구월 이십구일 월요일. 사랑 이후의 사랑. 미국 코넬 대학 연구팀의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남녀가 결혼하면 애정을 느끼는 기간이 십팔 개월에서 삼십 개월 정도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이 지나면 상대방을 보아도 더 이상 가슴이 뛰거나 손에 땀이 나는 일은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허니문이라는 말이 생겨났습니다. 결혼 후 얼마 동안은 꿀맛 같지만 시간이 흐르면 덤덤해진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결혼 후 삼, 사 년이 지나면서 파경을 맞는 부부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부부의 결합은 일시적인 감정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 삶에는 서로를 위한 섬김이 있어야 합니다. 옛속담에 결혼 전에는 눈을 크게 뜨고 상대방을 살펴보고 일단 결혼한 후에는 눈을 반쯤만 뜨고 상대를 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완벽함을 추구하기보다 서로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품어주라는 지혜입니다. 결혼 생활의 삼 할은 사랑이고 칠 할은 용서라고 했습니다. 처음에 뜨거운 감정이 식어갈 때 진정한 사랑이 시작됩니다. 그것은 조건 없는 용서, 변함없는 섬김, 그리고 서로를 향한 희생입니다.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시되 자신을 내어주신 그 사랑처럼 부부는 서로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럴 때 허니문이 끝난 후에도 더 깊고 진실한 사랑이 꽃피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오늘의 만나. 진정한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매일 서로를 용서하고 섬기기로 선택할 때 더 깊은 사랑이 자라납니다.